안녕하세요. 아버지와 함께하는 요리교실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요리를 해볼 건데요. 어떤 요리를 할 거냐면 아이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캠핑 요리를 할 거예요. 우리가 이 시간을 통해서 아버지가 함께하는 양성평등, 엄마와 함께하는 권리와 이익을 우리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양성평등이라는 것은 사람이 모든 영역에 차별을 없이 동등한 권리를 가지고 이익을 나누는 것을 얘기하죠. 우리 시대에는 어머니나 아버지 서로의 역할이 나눠져 있었어요. 그러나 현재 시대는 그렇지 않죠. 우리가 우리 아이들에게 서로 소통하고 이야기하고 또 함께하는 시간을 우리가 어떻게 보낼 건지 우리 즐거운 요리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이들과 함께하는 요리로서 스파게티를 만들어 볼 거예요. 소세지 속에 스파게티를 품고 있는 아주 재미난 요리 시간이에요. 우리 아버님들이 캠핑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이 무엇인가요? 아이들과 함께 재밌게 노는 것, 그리고 힘들게 텐트를 치는 것, 그리고 또 어떤 것들이 있나요? 혹시 직접 아이들과 요리를 하거나 아니면 우리 어머니들을 쉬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주신 적은 있으신가요? 오늘은 어머니를 쉬게 하고 아이들과 함께 우리 아버지가 멋지게 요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버지와 함께 스파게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스파게티의 재료를 잠시 소개하겠습니다. 스파게티 면, 소세지, 각종 채소들, 그리고 페페로치니가 있어요. 오늘은 알리오 올리오를 만들어 볼 건데요. 그 외에도 저희가 세 가지 버전의 스파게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캠핑을 가서 아버님들이 모든 요리를 하시려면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우리 아이들한테 할 수 있는 일을 조금 나눠주도록 하죠. 이런 프랑크 소세지를 준비하신 다음에 빨대로 구멍을 뚫어 볼 거예요. 아이들한테 이런 것들을 시키시면 아주 재밌게 하실 거예요. 요즘 아이들은 어른들과 함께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사실 한편으로는 함께하는 시간들을 또 굉장히 재밌게 생각한답니다. 소세지에 구멍을 뚫으신 다음에 스파게티 면을 넣어 주실 거예요. 가운데까지 잘 넣어 주시고요.
저희 집 아이들도 이렇게 스파게티에다가 꽂는 걸 굉장히 재미있어 하더라고요. 또 어떻게 나올지 굉장히 기대감도 있고요. 아이들한테 캠핑이라는 것을 가서 함께 텐트도 쳐보고 또 요리를 한다는 시간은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가족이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소세지를 준비해 주시고요. 물을 끓일 거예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스파게티는 소금을 한 티스푼 정도 넣어줄 거고요. 소금을 넣어주는 이유는 면에 간이 배게 하기 위해서예요. 자, 물이 끓기 시작했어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스파게티 면을 넣을 텐데요. 스파게티는 이렇게 길기 때문에 좀 기다란 냄비나 아니면 커다란 냄비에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스파게티는 손가락 하나 정도 마디면 1인분이니까 이렇게 해서 맞추셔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약 8분이 지나면 이렇게 스파게티가 잘 익어요. 그 안에 스파게티가 할 동안 저희가 야채를 손질해 볼게요.
이거 조금만 좀 치워주실래요? 스파게티 면이.
자, 마늘은 편슬기를 합니다. 양송이도 편슬기를 할 거고요. 양파는 반으로 썰어서 이것도 채를 썰 겁니다. 자, 참 간단하죠? 재료가 소개가 모두 끝났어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이럴 때 우리 아버지들이 한 번쯤 내가 요리를 너무 잘하고 있어, 너희들이 너무 잘하고 있어 라고 칭찬해 주시거나 좀 으쓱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냄비에다가 오일을 한 티스푼 정도 넣을 거예요.
요리를 하다 보면 한 티스푼, 2분의 1 티스푼 되게 헷갈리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보통은 집에 있는 숟가락으로 계량을 하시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나만의 방법을 가지고 계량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보통은 한 티스푼 하면 숟가락으로 반절 정도 되는 양이에요. 자, 기름이 달아오르면 마늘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캠핑 요리는 다른 거와 달리 굉장히 간단한 음식들을 많이 추구를 하세요. 그래서 보통 이런 스파게티나 아니면 조개찜 같은 걸 많이 하시는데요. 아이들하고 함께 하기에 가장 적합한 음식이 이런 스파게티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스파게티 같은 경우에는 가장 간단하면서 여러 가지 버전을 활용할 수 있으시기 때문에 아버님들이 아이들하고 이야기하는 시간을 좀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아버님들이 생각하는 우리 어머님들의 모습은 어떠하셨나요? 항상 나에게 맛있는 요리를 해주시거나 나의 옷을 챙겨주시거나 그런 역할들만 하시지 않으셨나요? 요즘에는 여성들이 많은 일자리를 갖고 계시면서 서로 동등한 권리를 가지고 평등하게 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 역할들을 아버지가 아이들한테 함께 이야기해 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되고 있죠. 그리고 부부끼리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도 굉장히 좋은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잘 볶아졌으면요. 여기에다가 면을 넣을 거예요. 잘 볶아진 면을 넣으실 거고요. 면을 넣으시면서 여기에 면수를 약간 넣어 주실 거예요. 보통 초등학교 때까지만 해도면 아이들이 그나마 자주 어른들하고 함께 <laughs> 캠핑도 가고 놀러도 가지만 중학교 이상이 되면 아마 난 안 가. <laughs> 뭐 이렇게 얘기 많이 하실 거예요. 그만큼 아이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지 않은데요. 어머니 또한 마찬가지일 거예요. 서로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어른들이 함께 아이들과 이야기 나누고 또 서로의 역할이나 아니면 평등한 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요리 잘하는 아버지 멋있지 않습니까? 자, 스파게티 면이 볶아지면 이제 양념을 할 건데요. 보통 알리오올리오에는 소금과 후추로만 간을 해요. 후추와 소금을 넣으실 텐데 면에 이미 소금이 들어있기 때문에 면의 간을 한번 보시고 소금의 양을 조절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오늘은 제가 세 가지 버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알리오올리오처럼 기본 요리를 한 다음에 여기에 어떤 양념을 추가하냐에 따라서 세 가지 버전의 스파게티가 완성이 됩니다. 면이 좀 익으셨으면 이때 남은 야채들을 넣을게요. 자, 알리올리오 버전의 스파게티는 이렇게 간단하게 끝이 나는데요. 저는 아이들이 알리올리오를 약간 매콤하기도 하고 또 양념의 맛을 좀 싫어하기도 해요. 왜냐하면 기름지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저는 여기에다가 다른 양념을 좀 하는데요. 소금 대신 굴소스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멸치액젓을 약간 넣습니다. 멸치액젓을 넣은 스파게티는 좀 생소하시죠? 외국에는 엔초비라는 멸치를 가지고 이렇게 우리나라 멸치액젓과 비슷한데요. 통멸치를 가지고 이렇게 스파게티를 만들기도 한답니다. 의외로 아이들이 이렇게 굴소스와 멸치액젓을 넣은 스파게티를 굉장히 맛있어 해요. 자, 이렇게 하나의 스파게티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두 가지 버전을 보여드렸는데요. 그 다음은 기존의 토마토 소스를 가지고 집에서 만든 정말 홈메이드 같은 우리 스파게티를 만들 수 있어요. 자, 토마토 스파게티인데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기름을 좀 넣어주시고요. 토마토를 익혀줍니다. 보통에는 뜨거운 물에 살짝 담그셔서 껍질을 벗기기도 하는데 오늘은 토마토를 한번 볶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릴 때 아이들이 책을 보면 고릴라라는 책이 있어요. 고릴라라는 책을 보면 어머니가 나무로 목수일을 하고요. 아버지가 집안에서 설거지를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다소 좀 생소한 풍경의 책이었어요. 지금이야 요즘 많이들 하고 있지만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런 일들이 좀 흔하진 않았죠. 우리가 아빠가 일을 하고 엄마는 집에서 일을 하고 그런 것들이 꼭 여자는 이것을 해야 되고 남자는 이런 건 일을 해야 된다 라고 조금 정해진 것처럼 하는 바가 있죠. 우리 아이들도 남자는 울어서 안 되고 여자들은 얌전해야 되고 그렇게 얘기들을 많이 하고 계시잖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 아버님들 <laughs> 알고 계시죠? <laughs> 자, 토마토가 익고 있어요. 어른들이 같이 시간을 같이 보내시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특히 아이들은 엄마와 아빠의 모습을 보고 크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함께 이야기하고 소통하고 또 그런 권리들을 나눌 수 있는 이야기를 한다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토마토가 이렇게 익으면 아마 껍질이 이렇게 벗겨지실 거예요. 껍질을 벗기셔도 되고 벗기지 않은 상태에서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토마토가 잘 익으면 시중에 판매하는 스파게티 소스를 가지고 멋있는 홈메이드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요. 기존의 스파게티 소스만 가지고 풍부하고 깊은 맛을 내기는 조금 힘드셨을 거예요. 스파게티 소스에 토마토 케찹, 그리고 굴소스 약간, 그리고 여기에서 중요한 건 설탕입니다. 설탕도 아주 약간 들어가는데요. 이 설탕이 들어가는 이유는 설탕으로 인해서 토마토의 신맛을 없애주는 것과 감칠맛을 주기 때문이에요. 단 주의하실 점은 설탕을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된다는 점. 자, 스파게티 소스가 이렇게 졸아들면 여기에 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삶아놓은 소세지를 품은 스파게티 면을 넣으시고요. 볶아주시면서 여기도 면수를 약간 넣도록 하겠습니다. 스파게티를 응용한 요리들은 굉장히 다양한데요. 이렇게 토마토 스파게티에 우유나 생크림을 넣으면 로제 파스타가 되고요. 넣는 양념에 따라서 여러 가지 버전의 스파게티가 나올 수가 있어요. 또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거는 생크림 파스타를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아주 간단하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스파게티가 완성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예쁘게 담아볼까요? 네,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스파게티를 만들어 봤는데요. 우리가 양성평등이라는 것이 누구 하나가 나는 너에게 평등하게 해줄 거야, 혹은 나만 잘하니까 모든 것이 평등해질 거야 라고 해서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캠핑을 통해서 아이들과 함께 소통하고 또 부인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가지라고 한 것은 서로에게 이런 것에 대한 깊은 논의와 우리 아이들 그리고 다음 세대에서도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어떤 일을 나누지 않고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아버님들의 하나의 소통, 이야기, 그리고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 아버지 교실을 통해서 양성평등 한번 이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였습니다.